안녕하세요. 두발네발 영심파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촬영했네요. 요즘에 뭐 딱히 할 게 없어가지고 요즘에 회사 다니고 일 다니면서 뭐 그러고 있던 와중에 저희가 모하비를 타고 있지만 스타렉스로 차를 바꾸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우연치 않게 제가 엔카에서 차량 한 대를 보게 되었습니다. 딜러분한테 전화를 했는데 금방 팔릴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그 다음날 매물이 사라져가지고 엔카에서 아, 팔렸나 보다, 내게 아니었나 보다 했는데 그 매물이 다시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전화를 드렸더니 언제 오시냐 해가지고 주말에 가겠다 해가지고 구매하러 가는 브이로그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위치가 대구예요, 대구. 근데 대구 차량들이 대부분 좋다고 하더라고요. 뭐 물론 다는 아니겠지만 제가 카히스토리도 이제 조회를 해봤는데 보험 이력이 두 건 있었고 2006년이면 몇 년이 된 거죠? 20년은 안 됐지만 중요한 건 뭐 손바뀜이 한 번밖에 없다는 거. 그러니까 지금 현재 주인이 딜러한테 넘긴 거 말고는 손바뀜이 없어요. 1인 신조 차량이 아무래도 자기가 혼자 타고 혼자 관리를 했기 때문에 그만큼 관리를 해왔던 거고, 하부만 괜찮다고 하면 가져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한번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보, 차 사올게. 응? 스타렉스 사올게. 영팀이 아빠 새 차 가져올게. 새 붕붕이 갖고 올게. 알았지? 지금이 8시 20분 조금 넘었는데요. 서울역까지 가서 서울역에서 이제 서대구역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어디로 가야 되지? 1번. 어우, 더워. 너무 덥네. 안녕하세요.
예.
기사님, 와룡로 308? 중고차 단지 같던데요?
중고 자동차 상가요?
네. 여긴 눈이 자주 안 오니까 여기 밑에 하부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렇죠. 이거는 바닷가도 아니고, 손님 말다시피 내륙 지방에 있나 보니까 차가 시다바리가 깨끗하지 좀.
그렇죠. 내륙이니까. 네. 네.
밑에.
<laughs> 네, 맞습니다.
예.
밑에가 안 썩어가지고 그래서 원하는 것도 있고 해가지고 한번 와봤어요.
예, 예, 아세요, 예. 예, 예. 이거 말고 단지 저 큰 데는 남대구 아시가 막, 중고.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아, 더 위에 큰 데 있더라고요, 보니까.
길 안내를 종료합니다.
예, 예. 그건 커요. 예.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자, 이제 매매단지 도착했습니다. 내 차가 어디 있을 텐데. 저거 같은데, 저 스타렉스 밖에 있는 거. 저거 같죠? 일단 사장님 뵈고.
잠깐만 보고 계세요.
아, 예, 예. 차량은 이거고. 아우, 뭐. 아, 문콕이야, 뭐. 아, 깨끗하다. 아, 여기 녹이 있네. 네.
아니지, 전차주가 있지. 언더코팅까지 해놨어요.
아, 그래요? 아, 저는 여기서 이제 했나 했는데 그게 아닌가.
이게 이분이 회사에서 차가 나와, 이분도 캠핑카 쓰려고 하다가 회사에서 차가 나와가지고 제일 중요한 건 프레임인데 이런데 부식이 없어요. 이런데도 전혀 부식이 없어요. 차체만 부식이 없으면 되거든요. 서울에도 차가 한 대 있다 그러더라고요. 무슨 차가.
아, 팔렸던 거. 엄청 오랫동안 안 팔리고.
근데 그거는 부식이 엄청 많다고 얘기를 하길래. 근데 이거 보더만은 이제 들어보고 다 했는데, 근데 그분은 할부가 안 나와. 이게 이 연식이 원래 할부 안 되거든요.
아, 그럼 할부를 하시려고 그러셨던 거예요?
할부 안 나와요.
되게 아쉬워하셨겠네요, 어떻게 보면.
일산에서
일산에서요.
봤어요.
이 차의 최대 단점이 이제 프레임 부식이었는데, 프레임 부식은 없으면 사실은.
네네. 없어요. 이 밑에 보입니다.
네. 그러면 이게 undercoating이 이전 차주분이 하신 거예요, 그냥?
이게 타려고 하다가 언덕 있는데 하체가 좀 보여줄 수 있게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어휴. 보다 뭐.
차를 보험이 안 되니까 한번 타보세요. 제가 같이 이렇게 운전이 보험이 안 되기 때문에 저희는 보험이 되거든요.
아, 예, 예, 예. 네네. 네네.
제가 봤을 때는 뭐 타시면서 엔진 이제 가지고 가시면 엔진 오일이나 이런 것만 한번 바꾸시고 타시면은
네네. 문짝이야 이런 데는 어쩔 수 없이 녹은 조금 있는 거고, 그거는 뭐 수리 한번 해야죠.
어쩔 수 없어요.
그런 건 어쩔 수 없고.
연식이 있으니까.
네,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이 차는 프레임이 문제라.
그렇죠. 저희도 이거 외관 기스 있는 건 안 보거든요.
네, 모하비 샀을 때는 아예 다 이제 이거 타고 갈 줄 알고 쇼바랑 다 스프링이랑 뭐 사륜 오일이랑 다 갈았었거든요. 근데 딱 코로나 터진 거예요. 그래서 아,
아, 19년도에 이거 풀어드릴게요.
네, 19년도에서 20, 네.
혹시나 잡소리 없거든요.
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삐끄덕삐끄덕 소리가 없네요.
아, 그럼 다 준비하셔놓고 이게 코로나 터지가 못 가시는 거예요?
네, 준비 다 해놓고 코로나 터져가지고 딱 3월에 터졌잖아요. 20년 3월. 그러니까 이제 못 갔죠.
그럼 일은 어떻게 안 하시고 가십니까?
아, 그땐 이제 퇴직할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그것 때문에 퇴직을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사직서 다 이제 딱 써놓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퇴직을 못한 거죠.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이 더 잘 열심히 다니고 <laughs> 회사 열심히 다니고.
네.
아, 이제 차를 사게 됐습니다. 제가 이 차를 사고, 와, 희한하네요. 제가 이 차를 사게 될 줄이야. 아, 이제 가봐야겠네요. 차가 확실히 높네. 이제 집에 가서 다시 한번 또 찍어 보겠습니다. 조심히 운전하겠습니다. 지금은 휴게소, 칠곡 휴게소에 들려서 주유도 해야 되고, 지금 점심시간이라서 밥도 조금 먹고, 아니 밥은 아니고 간단하게 요기하고 빨리 올라갈까 합니다. 지금 1시 좀 넘었는데 빨리 가서 쉬고 싶네요. 너무 더워서. 차량은 괜찮은 것 같은데 살짝 진동 있는 구간이 있거든요. 그건 한번 점검도 받아봐야 될 것 같아요. 주유하고 가야겠다.
300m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너무 오래 걸리네요. 멀긴 머네요, 대구. 지금 한 200km 가까이 몰아봤는데요. 확실히 이게 4기통이다 보니까 확실히 느낌이 달라요. 모하비 탈 때는 쭉 세게 급가속을 해도 진동이 좀 덜한데 확실히 얘가 더 소음이 있고, 제가 올란도를 잠깐 탔었는데 딱 그때의 느낌이에요. 올란도 탈 때의 느낌. 4기통 쫙 밀 때 아무래도 소음이 좀 더 심한 진동과 그 느낌이고, 뭐 그래도 차는 잘 나가요. 엔진은 이상 없는 것 같아요. 미션도 그렇고 미션 튀김이나 이런 건 없어요. 지금까지 확인해 본 바론. 그래서 하체도 괜찮고, 이제 옆에 조금 뭐 녹이 있는 것들 그런 거를 좀 잘 잡아야 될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이제 캠핑카로 좀 꾸며봐야죠.
전방 5.4km까지 14분 가량 정체가 예상됩니다.
이제 다 왔습니다. 아, 6시가 됐네요. 거의 1시도 안 돼서 출발했는데 거기서 6시가 다 돼서 도착을 했습니다. 아, 진짜 오래 걸린다. 대구가 생각보다 멀어. 아, 이제 다 왔네. 힘드네요. 하루 종일 운전하니까.
영심아, 아빠 여기 있는데? 아빠 여기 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파라 아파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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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공원에 있다가 여보 왔다고 아빠 보러 가자 하니까 오더라.
낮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빠.
아따, 차 괜찮아 보이는구만.
자, 이렇게 해서 우리의 이제 세계 일주 베이스가 될 차량이 왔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